바로 써버리기. 한 번 더 써버리기. <laughs> 아직 뭐 조금 당황을 많이 하긴 하네요. 자. 아, 무슨 입금을 합니까? 입금을 왜 해요, 제가? 모른다. 모를 것 같다. 느낌상 모를 것 같아요. 크리스만 잘 잡으면 슬라이딩 태클 들어오네요.
はい、死んでください。
오늘 상대들이 너무 못한다고요? 생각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오늘 상대가 너무 못한다. 상대들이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요, 끝판왕님. 제가 잘하는 거는 생각 안 할까요? 예. 제가 잘하는 것도 생각을 조금은 해야 되는 거 알까요? 예. 자, 갑니다. 자, 시작부터 어때요? 간을 딱 봤을 때, 야, 요거는 내가 이겼다. 지금 상대도 조금 긴장하면서 하네요. 왜냐면 제가 지금 3연승 중이라는 걸 조금 생각을 하네요. 염두를 하면서 하네요. 지금 보니까 느낌이. 야, 이거 뭐 내가 이거 이렇게 져버리면 안 되는데. 아, 이기고 아이디 저거 없앨게요. 교 못 이기면 그냥 없앨게요.
형이 잘한다는 선택지는 스타 테테전을 형이 임요환에게 이긴다는 것만큼 말이 안 돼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laughs> 아, 그래요. 좋습니다. 그냥 잡기. 바로 써버리기. 한 번 더 써버리기. <laughs> 아직 뭐 조금 당황을 많이 하긴 하네요. 자. 아, 무슨 입금을 합니까? 입금을 왜 해요, 제가? 입금 받아야지. 지금 뭐 고수분들도 지금 난리인데. 야, 조금 간지럽다 해야 되나? 그렇지. 아, 그렇지. 지금 조금 당황을 많이 하는데요. 상대, 어떻게 해요? 지금 안 통하니까 당황 많이 하는 거 보이세요? 오이씨, 아이씨, 뭐야, 이거.
敗者の姿だよ。
됐다. 아유, 지는 줄.
光が。
됐다. 아유, 이오리면 괜찮아요. 기 두 개. 이오리라. 됐다. 이겼다. 커자 반대 맞고 시작하나? 아이고, 저거 역가드 백합 제일 좋아하죠, 제가. 아, 역가드 백합 제일 좋아하는 건데. 아유. 아니, 3번에 이오리 놔둘 거 가면 이오리맨이라고 하지 교맨을 왜 교만이라 해요? 상대. 그것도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3번에 제일 잘하는 걸 놔둘 것 같으면 이오리맨을 바꿔야지, 아이디를. 저거 문제 있다. 하... 아, 저거 뭐 자주 쓴다고 잘하는 줄 아나. 모른다. 모를 것 같다. 느낌상 모를 것 같아요. 크리스만 잘 잡으면. 슬라이딩 태클 들어오네요.
はい、死んでください。
아니 근데 생각할수록 조금 화가 나.
형씨 시끄러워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형만 모르는 바로그 엔딩.
아니 생각할수록 조금 그런. 이오리맨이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오리맨이 맞는 거 아니에요?
얘 진짜 씨 실력인데 괜히 앞에 애들이 추영 기만 살려놨어.
진지하게 하자. 이거 아니다. 자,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예, 괜찮아요. 왜 괜찮은지를 보여주고 싶은데요. 바로 보여줄까요? 말까요? 말자, 말자. 아이고, 말자. 자, 어떻게 빠져, 바그라! 역가드 짝발, 역가드 큰발. 좋았다. 지금 5선짜리 아니에요, 게임? 5선짜리인데요, 여러분. 2대0이면 이제 막 시작한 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형씨 시끄러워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지금 게임이 끝났을까요? 예.
돌아왔구나 똑또시기.
지금 게임이 끝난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헌어 쓰다가요. 자, 역가드 넘어가면서 두 마리를 깔끔하게 잡아버리는 타쿠마. 자, 다음. 아이고, 맞을 줄 알았지? 어? 내가 그거 못 참을 줄 알았지? 아, 약발 저거.
아, 저거 하지 말라니까 자꾸 하네. 아, 하던 약발 저거. 됐다! 됐다! 가자! <laughs> 아이고, 뭐 한 2대0 되니까 여러분들 약간 그 분위기에 휘말려가지고 이거 끝판왕 또 5대0 나온다, 이 분위기 너무 좋다면서 막 신나 있는 모습 조금 보기 좀 그랬습니다. 서운했어요.
얼마나 신났는지 말이 들썩들썩.
다 막아버리니까 우린 또 아유, 영역력 가드 제 주특기죠. 막는 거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요.
키키파시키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누가 봐도 상대의 완급 조절 키키키키.
과연 완급 조절이었을까? 과연 그냥 완급 조절이었을까? 그냥 완급 조절이었을까 과연?
삼시 시끄러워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허화 밑국짐 하부르신 미션 잊지 마용 후후후.
아, 아니, 이오리를 저렇게, 아, 나 이 말 또 안 할라 했는데 또 하게 되네. 이오리를 저렇게 쓸 거면 아이디를 이오리맨이라고 하라니까? 야가미맨이나? 저게 자꾸 걸리네, 마음에.
어이구 지는 줄. 어이구 지는 줄. 어이구 지는 줄. 이건 생각을 못했지? 아이고 지는 줄. 아이고 계속 그것만 쓰는 줄. 아이고 지는 줄. 자, 좋다 느낌. 좋아요.
하루 종일 형편없이 졌어요.
8. 아하. 아하. 아라라. 아하. 됐다. 많이 때렸다. 됐어. 잘했어.
자,
자, 후원 감사합니다. 움직임 좀 빠르네. 아이고. 가드 좋네. 가드만 해가지고 이길 수는 없을 텐데. 가드만 해가지고 이길 수는 없을 텐데. 가드만 해가지고 이길 수는 없을 텐데. 가드만 해가지고는 이길 수 없을 텐데. 어퍼컷. <laughs> 뭐 해볼라 하구나. 컷.
光が。
아, 기 없나? 기 어디 갔는데?
아이디 가지고 뭐라고 하실 거면 영감님부터 끝판왕 말고 초보자 사냥 턱의 잡몹 정도로 바꾸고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는 밴을 당할 게 좋을 것 같다. 아, 저거 하단 끓는 거 저거, 씨.
왜냐면 제가 이제까지 봤던 이오리 스타일이랑은 조금 다르네요. 달려와서 무작정 그냥 무대포로 달려와서 하단 약발 약손 이거 하는 이오리 제가 이때까지는 잘 없었습니다. 스타일을 이제 조금 알겠네요. 스타일상. 스타일을 한 두세 번 보면 알거든요. 알겠다. 자, 아유, 잘하는 줄. 4대1에서 4대5 가는 거 한번 보고 싶으세요 혹시 여러분? 한번 갈까요 간만에? 오늘 그날인가? 오늘 그날입니까? 아, 로또 맞을 확률보다 낮다고, 높다고요? 낮다고요? 얘 뭐하니? 뭐하니 얘? 신났네 지금. 신 많이 났네. 신이 많이 났어 지금. 정신을 못 차리네. 얘 뭐하니 좀. 아이고 아이고, 아빠 뭐 아빠 같으면 아빠 간다. 아이고 그거 그냥 막지. 가자. 좋았다. 여기서 한번 쳐줄게요. 유다이 나왔다. 유다이 나왔다. 아, 이제 막 조금 재밌어질라나.
아이고, 유다이 나와봤자요. 나와봤자요, 유다이는. 팔겐 샤투. 다 보고 있어요. 대공이, 제가 누굽니까? 대공, 상대의 점프에 대공을 놓치지 않는 그런 테리어. 절대 놓치지 않는. 자, 가자! 내 뭐하냐고, 이씨. 뭐하니, 지금. 장난칠 때가 알 텐데. 장난칠 때가 알 텐데. 많이 지금. 뭐하니, 지금. 아이씨. 이씨. 컷!
이겼을 때 풀어주려는 영상 보면서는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심리도 생각하면서인지 안되네 크크크크.
컷! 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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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대3 나오네요. 4대4, 4대5까지 나와버리는 건가? 이렇게 쉽게? 컷! 뭐 봐주고 이런 거 없습니다. 어차피 상대 제가 이기고 나서 빨간 줄 꾸어야 되거든요. 이제 상대는 이제 저랑 못 붙어요. 지금 상대가 봐주는 것 같이 보이죠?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라고요. 그거 아닙니다.
걸려들어. 자, 한 템포 느리면 저렇게 맞아요. 아이고야, 좋아. 가자. 왜 갑자기 료를 하더라? 료 보신 분 있나요? 하이, 갈대공스. 아유, 좋은데. 아유, 좋은데. 아유, 좋은데. 상대가 애지간히 못한다고요? 그니까. 됐다. 하, 뒤로 계속 굴러주기요. 하단 비죠. 저는 상대 지금 왜 장난쳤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왜 장난을 치고 있었을까요? 방금은 진지하게 했는데 지금 상대가 안 되는데 어떻게 왜 장난쳤을까요, 방금? 초반에 필살기 바로 씁니다. 걸려들었죠? 예측왕. 어퍼, 어퍼. 카켄. 당황. 크게 당황. 뒤로 빠져주면서 잡게 하겠죠? 뻔한 거 아닙니까? 자, 이길게요. 4대5. 장난을 치면 그만큼 대가를 받아야 돼요. 이길게요. 아, 지금 잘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100분이 넘는다고요? 끝판왕 잘한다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예, 예. 자, 집중하자. 이런 거 맞으면 안 되잖아. 이런 거 맞으면 안 되잖아. 집중하자니까. 이거 맞으면 안 되는 거예요.
형보다 잘하는 KO락시령이면 이거 이겼다 형은 질듯
괜찮아요. 타쿠마가 있어요. 저한테는. 누가 있다고요?
상대 지금 진지하게 나오네요. 진지하게 갑자기 하네. 진지하게 할 거면 진지하게 할 거라고 미리 얘기를 해주고 해라. 미리 얘기하고 하라니까. 갑자기 진지하게 하기 있으면 <laughs>
이쯤 되면 애플에서 이 오빠 단종하기 전에 형한테 몇 개는 줘야 할 것 같아요.
깜시 시끄러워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끝센세 오늘 폼 미쳤다.
내구성 엄청 튼튼하네요.
역시 관자마벨 3등의 실력자.
목소리가 지금 목감기 안 그래도 조금 심하게 온 상태거든요. 미리 말 안 했었나요, 제가? 목감기. 편모가 지금 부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금 안 좋아요. 지금 말하기도 사실 조금 힘듭니다. 여기 살짝 눌러도 지금 온몸이 아파요. 참고 다음 판 갈게요.